네, 안녕하세요. 더 딥다이브입니다. 네, 저희가 방금 전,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육 일 오전 여섯 시 사십육 분 기준으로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미국에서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AI 관련 정보들을 딱 입수했습니다.
네, 정말 정신없이 돌아가는 분야죠.
맞아요. 특히 뭐랄까 AI 기술이나 투자 동향에 관심 많으신 분들 오늘 저희 이야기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쏟아지는 뉴스들 속에서 진짜 중요한 게 뭔지 그 맥락을 좀 짚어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핵심만 쏙쏙 뽑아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요. 시장 전체의 분위기부터 잠깐만 보고 갈게요. 이번 주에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릴 수도 있다. 이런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나 봐요. 로이터가 구월 십오 일에 그렇게 보도했더라고요.
아, 금리 인하 기대감. 그럼 달러는 좀 약세겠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위험자산, 그러니까 주식 같은 쪽으로는 투자 심리가 아직 괜찮다. 뭐 그런 분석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AI 세상으로 들어가 보시죠.
네, 좋습니다.
저희가 받은 자료들 쭉 보니까요. 역시 빅테크 기업들 경쟁이 정말 와, 장난 아닙니다. 단순히 기술만 개발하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서비스에 넣고 어, 돈으로 만들까? 이 속도전이 엄청나더라고요.
맞아요. 플랫폼, 모델, 그리고 실제 쓰는 앱까지 뭐 하나 빠지는 데가 없어요.
그쵸. 알파벳 시총 삼조 달러 넘었다는 거나 오픈 에이아이가 코딩 모델 새로 내놓은 거 이런 게 대표적인데 또 한편으로는 구글 AI 오버뷰처럼 기존 산업이랑 좀 부딪히는 부분도 있고요.
네, 논란도 계속 되고 있죠.
네. 보통 AI 뉴스라고 하면 뭐 모델 성능 얼마나 좋아졌냐 이런 기술 자체만 보기 쉬운데요. 저희는 오늘 좀 다른 질문을 던져보려고 합니다. 이 모든 기술 발전이 결국 그래서 돈은 어디서 벌리는데 이거죠.
아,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사실 오늘 나온 소식들 가만히 들여다보면 크게 한 세 가지 흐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말씀하신 것처럼 알파벳처럼 이미 힘센 플랫폼 기업들이 에이아이로 어떻게 더 돈을 벌려고 하는가.
네, 플랫폼 수익화.
그렇죠. 두 번째는 오픈에이아이처럼 개발자들 도와주는 코딩 도구가 얼마나 더 똑똑해지고 있는가. 이게 또 생산성이랑 관련이 깊거든요.
아, 코딩 도구의 진화.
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그 구글 AI 오버뷰 논란처럼 AI 기술이 기존 산업, 예를 들면 미디어나 콘텐츠 시장이랑 만나면서 어떤 변화와 갈등이 생기는가. 이 세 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플랫폼, 코딩 도구, 그리고 기존 산업과의 충돌.
네. 투자 관점에서 보면요. 이 세 흐름 전부 다 어, 알파벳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원래 큰 기업들한테 좀 유리하게 돌아가는 면이 있어요.
에이아이가 이 회사들의 기존 지배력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뭐랄까 그런 촉매제 역할을 하는 거죠.
아, 이미 가진 게 많은 회사들이 더 유리해진다?
그렇죠. 데이터도 많고 사용자도 많으니까 AI 서비스를 더 빠르게, 더 넓게 펼칠 수 있잖아요. 근데 물론 이런 독과점 문제 때문에 규제가 들어올 수도 있고 저작권 같은 문제는 뭐 항상 있었던 이슈고요. 이런 게 앞으로 변수가 될 수 있으니까 계속 봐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흐름, 플랫폼에서의 AI 수익화, 알파벳 얘기부터 좀 더 해볼까요? 로이터가 구월 십오 일에 보도한 건데요. 드디어 시가총액 삼조 달러를 넘었다고 합니다. 와,
네, 정말 대단한 숫자죠?
그 배경에 역시 에이아이가 있다는 거잖아요. 구글 검색이나 클라우드의 제미나이 같은 AI 모델을 잘 넣었고 또 자기들이 만든 칩 티피유도 쓰면서 기술이랑 수익을 다 잡았다. 이런 평가더라고요.
맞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반독점 소송 관련해서 좀 우려가 줄어든 것도 한몫했고요.
아, 그래서 어제 주가가 사 점 사구 퍼센트나 급등했군요.
네, 상당히 많이 올랐죠?
역시 알파벳은 그 검색, 유튜브, 안드로이드, 클라우드 이 플랫폼들이 워낙 강력하잖아요. 이게 서로 막 밀어주고 끌어주면서 데이터 쌓고 이걸 또 에이아이로 묶으니까 광고랑 클라우드 둘 다 좋아지는.
그렇죠. 여기서 조금만 더 깊게 보면요. 에이아이가 기존의 네트워크 효과를 그냥 단순히 세게 만드는 게 아니라 아예 질적으로 바꾸는 면이 있어요.
음.
예전에는 그냥 사용자 많아지면 데이터 쌓이고 서비스 좀 좋아지고 이 정도였다면 이제는 에이아이가 그 데이터 학습 속도나 개인화 정확도를 뭐랄까 차원이 다르게 높여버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용자는 자기한테 딱 맞는 경험 때문에 더 떠나기 힘들어지고 후발주자는 이 데이터 AI 격차를 따라잡는 게 거의 불가능해지는 거죠.
와, AI 시대 플랫폼의 경쟁력이 정말 무섭네요.
네, 그게 본질입니다.
근데 이렇게 한쪽으로 힘이 쏠리면 결국 또 규제 문제가 불거질 수 있지 않을까요?
당연히 그렇죠. 기술적인 벽이 높아질수록 정부나 규제기관의 감시도 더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결과가 좀 편향되거나 왜 그런 결과가 나왔는지 설명하기 어렵거나 아니면 시장 경쟁을 막는 문제들, 이런 건 앞으로 계속 논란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알파벳 삼조 달러 돌파, 대단하긴 한데 동시에 더 큰 책임이랑 감시를 받게 될 거라는 점도 같이 봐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흐름으로 가보죠. AI 기반 도구의 진화. 오픈에이아이가 개발자들을 위한 새 코딩 모델을 내놨다는 소식인데 테크크런치가 구월 십오 일에 보도했습니다. 이름이 지피티 투 코덱스래요. 최신 지피티 파이브 기반이라고 하고요.
네, 이것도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뭐가 제일 흥미로우셨어요?
그 작업 난이도에 따라서 스스로 생각하는 시간, 그러니까 연산량을 조절한다는 점이요.
간단한 건 빨리 처리하고 복잡한 건 좀 더 시간을 들여서 더 정확한 코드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오, 그냥 코드만 짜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 판단까지 한다는 거네요. 개발자 입장에서는 진짜 똑똑한 동료가 옆에 있는 느낌이겠는데요.
그렇죠. 단순히 코드 생성기를 넘어서는 거죠. 완성도나 자율성이 훨씬 높아진 셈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픈에이아이 파트너인 마이크로소프트 주가도 어제 일 점 영육 퍼센트 올랐더라고요.
네.
이 모델이 나온다는 건요, 단순히 코딩이 좀 편해진다, 이걸 넘어서 소프트웨어 개발이라는 일 자체의 본질을 바꿀 수도 있다는 걸 의미해요.
일의 본질이요. 어떻게 말이죠?
그러니까 좀 반복적이거나 틀에 박힌 코딩 작업은 이제 에이아이한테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은, 개발자는 문제 자체를 정의하거나 전체 프로그램 구조를 설계하거나 아니면 에이아이가 짜놓은 코드가 괜찮은지 검토하고 최종 결정을 내리는 이런 더 높은 수준의 역할에 집중하는 거죠. 일종의 인간 AI 협업 모델이 표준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 분업 모델이요? 마치 신입 개발자랑 시니어 개발자가 같이 일하는 것처럼. 그게 실제로 개발 현장에서 빨리 퍼질 수 있을까요? 개발자들이 에이아이가 만든 코드를 얼마나 믿을 수 있을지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아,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좀 의심도 하고 익숙하지 않으니까 저항도 있겠죠. 근데 생산성이 올라가는 효과가 정말 크다면 결국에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거예요. 중요한 건 에이아이를 뭐 내 일자리를 뺏는 경쟁자로 볼 게 아니라 아주 강력한 도구로 보고 이걸 잘 활용하는 능력을 키우는 거겠죠. 아마 몇 년 안에는 에이아이가 만든 코드 검토하고 잘 쓰는 능력이 개발자의 아주 중요한 역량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개발 방식까지 바꿀 수 있다니 흥미롭네요. 자, 그럼 세 번째 흐름, AI 기술이랑 기존 산업이 부딪히는 지점, 구글의 AI 오버뷰 논란이죠. 더버지에서 구월 십오일에 다뤘는데 일부 큰 미디어 회사들이 구글한테 소송을 걸었다고요?
네, 트래픽 감소 문제 때문이죠.
그렇죠. 에이아이가 검색 결과 맨 위에서 내용을 딱 요약해주니까 사람들이 굳이 원래 기사 링크를 클릭 안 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 웹사이트 방문자 수가 줄고 광고 수입도 준다. 뭐 이런 주장인 거죠. 구글은 뭐 사용자들은 편해서 좋아하고 웹 생태계랑 같이 갈 수 있다. 뭐 이런 입장이고요.
팽팽하네요.
네. 근데 재밌는 건 이런 논란 속에서도 어제 알파벳 주가는 올랐다는 거죠.
음, 시장은 일단 알파벳의 경쟁력 강화에 더 주목하는 것 같네요. 이 문제는 사실 정보 접근의 편리성이랑 정보 생산의 지속 가능성이 충돌하는 거라고 봐야 해요.
편리성과 지속 가능성의 충돌.
네. 사용자들은 점점 더 빠르고 쉽게 딱 결론만 알고 싶어 하잖아요. 기술은 그걸 가능하게 해주고 있고요. 근데 정보를 만드는 언론사나 컨텐츠 제작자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시간과 돈 들여 만든 컨텐츠가 제대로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그냥 AI 학습 데이터로만 쓰이는 것 같으니까 위기감이 클 수밖에 없죠.
결국 콘텐츠 가치를 어떻게 매기고 보상할 거냐.
이 오래된 문제가 AI 시대에 다시 크게 터진 거네요.
맞습니다. 단순히 트래픽을 어떻게 나눌 거냐 이 문제를 넘어서 좋은 정보가 계속 만들어질 수 있는 생태계 자체를 어떻게 지킬 거냐, 이 근본적인 고민이 필요한 시점이에요. 어쩌면 뭐 사용자가 AI 요약 정보에 돈을 내거나 아니면 구글 같은 플랫폼이 콘텐츠 만든 쪽에 정당한 돈을 내는 그런 새로운 모델이 나올 수도 있겠죠. 앞으로 정보가 유통되는 방식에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켜봐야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기업 시장 쪽 AI 활용 트렌드입니다. AI 모델 클로드 만든 앤트로픽 보고서 내용을 블룸버그가 구월 십오 일에 보도했는데요. 기업들이 클로드를 쓰는 사례 중에 무려 칠십칠 퍼센트가 그냥 업무를 돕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자동화하는 목적이라고 합니다.
아, 칠십칠 퍼센트나요? 상당히 높은데요.
그렇죠. 에이아이가 사람을 도와주는 협업 단계를 넘어서 특정 업무를 그냥 통째로 맡겨버리는 흐름이 뚜렷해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콜센터 응대나 서류 처리, 뭐 데이터 정리 같은 반복적인 백오피스 업무부터 시작해서 점점 그 범위가 넓어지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겠네요.
네, 당연히 이런 AI 서비스를 돌리는 클라우드 플랫폼 기업들한테도 좋은 소식이겠죠. 그래서 아마존 주가도 일 점 사사 퍼센트, 알파벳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 점 사구 퍼센트 올랐고요.
네. 자동화가 되면 일단 비용이 줄고 처리 속도나 양도 엄청나게 늘릴 수 있으니까 기업 입장에선 매력적이죠. 근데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바로 그 자동화된 결과에 대한 책임이랑 품질 관리 문제입니다.
아, 책임 소재 문제.
네. 만약 에이아이가 처리한 업무 결과에 오류가 있으면 그건 누가 책임질 거냐? 또 AI 시스템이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투명하게 설명하고 검증할 수 있느냐? 이런 문제들에 대한 고민이나 제도적인 장치 없이 그냥 무작정 자동화만 밀어붙이면 오히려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기술 도입 속도만큼이나 관리 시스템을 잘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네, 기술 발전 속도만큼이나 그걸 책임감 있게 잘 쓰는 방법에 대한 고민도 깊어져야겠군요. 자, 그럼 지금까지 쭉 살펴본 AI 시장 흐름들, 투자 관점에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나온 소식들 보면 역시 알파벳이 정말 눈에 띄네요.
그렇죠. 가장 두드러졌죠.
네, 검색, 유튜브, 클라우드라는 핵심 사업에 에이아이를 성공적으로 붙여서 실제 매출 성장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 점을 시장이 아주 높게 평가하는 것 같습니다. 시총 삼조 달러 돌파나 사 점 사구 퍼센트 주가 상승이 그걸 보여주는 거고요.
네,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죠.
물론 뭐 AI 오버뷰 소송이나 규제 위험 같은 건 여전히 있지만요. 그래도 강력한 플랫폼 기반의 트래픽, 광고 수익, 그리고 자체 칩, 티피유나 엔비디아 지피유까지 다 갖춘 그 탄탄한 클라우드 인프라. 이게 알파벳만의 진짜 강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복합적인 힘이죠.
그리고 오픈에이아이 모델 소식 덕분에 마이크로소프트도 일 점 공육 퍼센트 올랐고 또 클라우드 기반 AI 서비스 확장이 기대되는 아마존도 일 점 사사 퍼센트 오르면서 전반적으로 빅테크 AI 관련주 흐름이 좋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흐름이 우리나라 국내 시장이랑 투자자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보죠. 곧 아홉 시면 한국 시장 열리는데요. 미국 빅테크들이 에이아이에 이렇게 투자를 늘리는 건 국내 관련 산업에도 분명 영향을 줍니다. 크게 한 세 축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국내 영향 궁금하네요.
첫째는 역시 데이터 센터 인프라 쪽입니다. AI 서비스가 점점 더 복잡해지고 커지면 당연히 더 많은 계산 능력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데이터 센터를 더 지어야 하고요.
그렇죠.
그럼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수요가 늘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계속 주목받는 거고요. 또 데이터 센터가 늘면 전기도 엄청나게 필요한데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하는 전력 설비나 변압기 같은 거 만드는 엘에스 일렉트릭이나 효성중공업 같은 회사들도 중요해집니다.
아, 에이치비엠이랑 전력 설비.
네. 두 번째는 AI 반도체 자체랑 그 관련 소재, 부품, 장비 쪽입니다. 아까 말한 지피티 파이브 코덱스 같은 고성능 AI 모델은 결국 더 강력한 AI 반도체가 있어야 돌아가거든요. 그러니까 AI 반도체를 설계하고 만들 수 있는 삼성전자, 또 칩 성능을 좌우하는 후공정 기술을 가진 한미반도체, 그리고 여러 팹리스 회사들이 설계한 AI 칩을 대신 만들어주는 디비아이텍 같은 파운드리 회사들, 이런 곳들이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이 되는 거죠.
네, 반도체 소부장 쪽이군요.
마지막 세 번째는 플랫폼이랑 컨텐츠 기업들입니다. 이쪽은 좀 고민이 깊어질 것 같아요. 구글 AI 오버뷰 같은 기능이 점점 강해지면 당장 국내 포털인 네이버나 카카오한테는 위협이 될 수 있거든요.
아, 그렇죠. 검색 방식이 바뀌니까요.
네. 사용자들이 검색하는 패턴 변화에 어떻게 발맞춰 나갈 건지, 또 자체 AI 역량을 키워서 사용자들이 떠나지 않게 붙잡고 오히려 새로운 서비스로 사용자당 평균 매출 알피오를 늘릴 수 있을지, 이게 아주 중요한 숙제가 됐습니다. 뭐 AI 기반 고객센터 에이아이씨씨라던가 더 개인화된 서비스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겠죠. 통신사인 케이티 같은 경우도 자체 AI 기술 믿음 같은 걸 활용해서 기업 비투비나 개인 비투씨 서비스를 더 확장하려고 속도를 낼 거고요.
정리해보면 미국 빅테크들의 AI 질주가 국내 반도체나 인프라 기업들한테는 기회가 될 수 있는데 국내 플랫폼이나 콘텐츠 기업들한테는 AI 기술을 빨리 우리 것으로 만들고 서비스 경쟁력을 높여야 하는 좀 어려운 과제를 던져주고 있는 상황이네요.
네, 정확히 그렇습니다. 기회와 위기가 공존하는 거죠.
네, 오늘은 AI 기술 발전이 뭐 플랫폼 경쟁부터 시작해서 개발 방식, 콘텐츠 유통, 그리고 기업 업무 환경까지 정말 여러 면에 미치는 영향과 투자 관점까지 좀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거대 플랫폼은 더 강해지고 AI 기반 개발 혁신은 계속되고 콘텐츠 가치를 둘러싼 논쟁은 뜨거워지고 또 업무 자동화는 빨라지고 정말 하루가 다르게 AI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네요.
네, 정말 변화의 속도가 빠릅니다. 자, 오늘 논의를 마무리하면서요. 청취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어요. 오늘 저희가 본 것처럼 거대 플랫폼들은 에이아이로 더 강해지고 기업들은 에이아이로 일하는 방식을 아예 바꾸고 있잖아요.
네.
이런 거대한 변화의 시기에 앞으로 개인에게 또 기업에게 가장 중요해질 차별화된 경쟁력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런 변화 속에서 어떤 새로운 기회를 찾아서 비즈니스로 만들 수 있을까요? 한번 시간을 내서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미래를 준비하는 데 분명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좋은 질문이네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복잡하고 또 빠르게 변하는 AI 세상의 흐름 놓치지 않도록 저희가 다음 시간에도 가장 핵심적인 정보와 깊이 있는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